안녕하세요. 치즈 만드는 치즈메이커 케이라입니다. 오늘의 치즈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바로 노르웨이의 치즈입니다.
Geitost.
노르웨이 말이라 그런지 이름도 굉장히 독특하죠. 근데 이 치즈도 우리가 생각하는 치즈의 범주를 조금 벗어난 치즈예요. 이 치즈는 원유나 웨이를 부글부글 끓여서 그 엑기스로 만든 카라멜같이 달콤한 치즈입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치즈책으로 치즈를 공부했는데 이 치즈책을 볼 때마다 이 치즈가 너무 궁금했어요. 외관만 봤을 땐 정말 카라멜 같고 과연 무슨 맛이 날지 너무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기대가 됩니다. 이 치즈 야이토스트에 대해 알아볼까요? 이 야이토스트는 노르웨이 말로 염소치즈라는 뜻이래요. 그래서 옛날에 야이토스트는 100% 염소젖으로 만들었었는데 지금은 염소젖과 우유 그리고 웨이를 섞어서 이렇게 만든다고 해요. 이 야이토스트를 만드는 방법은 우선 치즈를 만들고 남은 웨이나 버터를 만들고 남은 버터밀크를 서서히 가열하면서 시작한다고 합니다. 이 웨이나 버터밀크를 이렇게 계속 가열하다 보면 수분이 증발되죠. 이렇게 수분이 거의 증발되면 우유에 남아있는 당분, 유당들이 응축해서 이런 카라멜 같은 색으로 걸쭉하게 남아요. 당분이 가열되어 카라멜 색을 띠고 또 고농도의 달달함을 갖게 되는 이걸 caramelize라고 하죠. 이렇게 caramelize가 되었을 때 염소젖과 우유, 크림을 넣어서 지방 함량을 조절해 원하는 방식의 야이토스트를 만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네모나게 만들죠. 이렇게 야이토스트 같이 웨이를 부글부글 끓여서 카라멜 같이 만드는 이런 갈색의 치즈들, 특히 스칸디나비아 반도에서 만들어지는 이런 부류의 치즈들을
Brunost.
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Brunost.
는 우유로만 만들어지는 야이토스트도 있고 웨이, 크림, 설탕으로 만들어지는 스웨덴의 등 여러 나라에서 다양한 이름으로 불려지고 있습니다.
Mesost.
야이토스트도 세세하게 분류하자면 염소젖 100%로 만드는 야이토스트는 에키타 야이토스트, 우유 100%로 만드는 야이토스트는 미소스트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왜 이렇게 스칸디나비아 반도에는 회의나 우유를 부글부글 끓여서 갈색빛으로 만드는 달콤한 치즈들이 많이 분포해 있을까요?
브루노스트.
북유럽은 북쪽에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기후가 춥잖아요. 그래서 낙농을 하기에 좋은 기후는 아닙니다. 옛날 옛날 특히 겨울에는 신선한 원유를 구하기 너무 힘들죠. 그래서 이곳 사람들은 회의를 끓여서 수분을 날린 다음에 이렇게 오래 보관할 수 있는 그런 치즈들을 만들었죠. 주로 염소젖이나 우유를 사용하지만 핀란드에서는 순록의 젖으로도 이런 종류의 치즈를 만들었대요. 또 설탕이 흔하지 않았던 옛날에는 이렇게 퍼지나 카라멜 같이 달달한 것이 필요할 때 이 달콤한 치즈를 설탕 대신 먹었다고 해요. 가령 커피에 설탕 대신 치즈를 넣어 먹었죠.
브루노스트.
커피의 달달한 맛도 챙기고 따뜻한 커피 안에서 말캉해진 치즈도 먹고. 자, 다시 야이토스트로 돌아와서, 자, 야이토스트는 그렇게 만들어졌으니 숙성 치즈는 아니니까 자연적인 껍질은 딱히 없겠죠. 그리고 이 텍스처도 지방 함량에 따라 단단한 것도 있고 조금 더 말랑한 질감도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유당이 응축됐기 때문에 달콤한 맛은 분명할 거고요. 저 정말 맛이 너무너무 궁금해요. 얼른 먹어보고 싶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얼른 먹어봐요. 안녕!